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풀사이즈 SUV로 준비를 했고요. 요즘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그 조건을 싹 다 맞춰온 차량입니다. 4륜구동 가능하고요. 가솔린에다가 사이즈 넉넉한 차량이에요. 차량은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뒤쪽에 보이시는 링컨의 뉴 MKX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1년에 생산을 한 2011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양쪽 앞 휀다 한 번씩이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휀다는 판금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뉴 MKX 3.7 AWD 등급의 차량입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링컨의 뉴 MKX라고 하는 모델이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거기에다가 브랜드 네임 밸류도 있고 가솔린에다가 풀타임 4륜구동까지도 가능한 모델이에요. 그러면서 실내의 옵션이 풀사이즈 SUV이기 때문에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대부분 이 정도 스펙을 갖추고 있다 그러면은 포기를 하게 돼요. 왜? 차량 가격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차는 정말 좋지만 이건 내가 살 수 있는 가격이 아니다. 대부분 포기를 하는 가격대에 이 스펙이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오늘은 전혀 포기하실 필요가 없는 가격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가격에 이 차량 놓치시면은 후회를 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다가오는 겨울을 미리 대비할 수 있는 4륜구동 SUV. 자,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820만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링컨의 패밀리 로고로 볼 수가 있죠. 링컨이 가장 잘하는 디자인, 이 곡선을 최대한 많이 살리는 디자인을 정말 잘 뽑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이 전면부 디자인부터 유리를 타고 넘어가는 저 루프 부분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둥글둥글하게 생긴 차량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좀 우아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순둥순둥해 보이죠. 이 둥글둥글한 이미지 이면에는 이 3.7 가솔린 엔진이 올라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엄청난 출력을 보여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순정 제논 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은 전반적인 컨디션이 깨끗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휠이 제가 볼 때 변경이 있는 것 같아요. 링컨의 뉴 MKX라고 하는 모델이 순정 휠 같은 경우에는 크롬 휠이 올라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크롬 휠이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나면은 자꾸 크롬이 떨어져 나가요. 근데 그게 유지관리가 힘들단 말이에요. 전차주분께서 유지관리가 편리한 알로이 휠로 변경을 해놓은 것 같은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멋스럽죠. 적절한 곡선과 적절한 직선을 리어 쪽에서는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차량의 사이즈답게 꽤 묵직해 보이는 디자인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차량의 전면부 디자인과는 전혀 다른 출력을 내주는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견인고리가 올라가는 차량입니다. 뒤쪽에 트레일러 또는 캠핑카 편하게 뒤에 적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레터링은 AWD 풀타임 4륜 구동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데 가격이 800만원대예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풀사이즈 SUV답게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이 모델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죠. 이쪽에 이제 버튼이 있는데 6대4로 이렇게 폴딩이 뒤쪽에서 자동 폴딩이 가능한 모델이에요. 조수석은 지금 앞좌석을 뒤쪽으로 많이 밀어놨기 때문에 완벽하게 딱 넘어가는 모습까지는 못 보여드렸는데, 운전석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일자 폴딩이 가능하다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차량에서 사이즈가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캠핑 또는 차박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고요. 뒤쪽 밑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한두 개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가격 대비 진짜 좋은 차량이라고 전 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유가 2011년이면은 국산 모델로 봤을 때 싼타페 DM 정도가 나오는 연식이거든요. 근데 싼타페 DM이 지금 현재 평균 매물 가격이 어떻게 되냐, 1,000만 원이 넘어가요. 근데 이 차량이 모든 조건 다 품고 있죠. 그리고 싼타페 DM 같은 경우에는 뭐 국산 대부분의 SUV가 마찬가지지만 주력 엔진이 경유 엔진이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경유 엔진보다는 휘발유 엔진의 그 우세가 압도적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엔진도 요즘에 딱 맞는 휘발유고요. 그리고 싼타페에서 풀타임 4륜구동 들어가 있는 모델 거의 찾아볼 수가 없죠. 이 모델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공간도 이 차량이 더 커요. 거기에 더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데 가격이 싼타페보다 저렴하다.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옵션은 밑으로 도어 스쿠프 측에 링컨이라고 이렇게 레터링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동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가 이 앞쪽으로 올라갑니다.
1, 2단의 메모리 시트, 그리고 오토 라이트, 파워 트렁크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핸들 올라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위쪽으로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 있고요. 앞쪽에서 ECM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위쪽으로 매립형으로 빠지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창 포함을 한 후방 카메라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 이 차량의 전반적인 옵션은 이 안쪽에서 터치 스크린 방식으로 전부 다 옵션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통풍이 프리미엄 SUV답게 양쪽으로 3단이 올라가요. 열선도 당연히 터치 방식으로 3단, 중앙에서는 핸들 열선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밑에서 순정 미디어 버튼, 그 밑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양쪽에서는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위쪽에서 미디어, 밑에서 핸즈프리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16만 7,766km, 16만 km대에서 주행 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800만원대 수입 SUV, 국산 SUV 통틀어서 가솔린 SUV 중에서 제 느낌에는 최고의 SUV 중에 한 대예요. 이유가 모든 조건이 이 차량이 진짜 다 맞춰주거든요. 요즘에 많이 찾으시는 그 문의를 많이 주시는 그 조건이 싹 다 올라가요. 근데 대부분 이 조건이 다 올라가게 되면은 차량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왔다 이래도 한 1000 중반, 그리고 평균 매물 가격은 2천만 원대, 아 이거는 좀 고가다 그러면은 4, 5천까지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모델 모든 조건 똑같이 다 맞추는데 800만 원대, 국산 중형급 SUV보다 저렴한데 훨씬 뛰어난 성능과 더 넓은 공간, 더 많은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진짜 전혀 없다. 그냥 이 모델로 구매를 하시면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브랜드 네임밸류에 비해 이 차량의 퀄리티에 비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수입 풀사이즈 SUV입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링컨의 뉴 MKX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가격적인 부담이 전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내가 4륜구동 SUV가 필요했다, 근데 가솔린 SUV로 필요하다, 이런 분들이 보시기에도 정말 괜찮은 모델이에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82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